요게 톳이거든요. 톳인데 요렇게 길게 돼 있어요. 그러면 여기를 보시면 여기가 위고 여기는 붙어 있던데요, 바위에. 그러면 여기가 있잖아, 한 반쯤은 훑어주세요. 이게 너무 억세요, 이 줄기가. 그러니까 요거를 좀 훑어주셔야 돼. 그래야지 뻣뻣해서 못 드셔. 이렇게 막 지저분한 게 있으니까 좀 다듬어 주시고 억센 부위는 좀 잘라 주세요. 이렇게 훑으면 돼요. 이게 까시리 같은 것도 다 붙어왔네. 이건 먹어도 상관없어요. 이렇게 많이 이런 게 붙어 있어. 지저분해. 이런 거는 깨끗이, 이런 거는 잘 안 잘라져요. 뻣뻣해서. 그러니까 요거 한번 쭉 훑으셔서 연한 부위만 놔두세요. 그리고 이렇게 지저분한 거 이렇게 막 달라붙어요. 이런 거 다 이런 거 제거해 주셔야 돼. 이렇게 요새 요게 나올 철이잖아요. 톳밥도 해 먹고. 이렇게 웬만큼 이제 다듬으셨죠? 그럼 다듬으셨으면 그래도 이렇게 나오네. 이렇게 훑어주세요. 너무 긴 거는. 이렇게 다듬으셨으면 여기에 밀가루 한 스푼, 요게 바다에 이렇게 붙어 있는 거라 이물질이 있으니까 밀가루 한 스푼만 넣으시고요. 물 조금만 해가지고 이렇게 조물조물 한 번만 막 으깨지 마시고 살살 이렇게 밀가루 조금만 넣으셔가지고 이렇게 한 번만 하면은 싹 깨끗이 빠져요. 요렇게 한번 조물러서 해주세요. 이렇게 닦을 거예요. 이렇게 닦아서 이렇게 많이 나와요. 지저분하게. 이렇게 해서 한 서너 번 헹궈서 데칠 거예요. 톳을 삶을 건데요. 톳 삶을 때는 이거는 바다 거라 소금을 안 넣으셔도 돼. 그리고 넣어서 바로 빼셔야 돼요. 바로 이렇게 파랗게 금방 변하잖아요. 이거를 바로 이렇게 해서 바로 빼세요. 그래갖고 찬물에 헹궈주세요.
바다에 있는 거라 소라 껍질도 있고 막 그래. 그러니까 잘 보셔요. 이렇게 소라 껍질 같은 거 나와요. 제일 좋은 거는 이렇게 해고 골라내시는 게 나아. 소라 껍질 쬐끄만 것들 막 있어요. 그러니까 건져서 깨끗이 한번 보세요. 깨끗한가 안 깨끗한가를. 그 소라 껍질이 씹으면 딱딱한 것도 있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나와요. 그러니까 싹 건져서 한번 보셔요. 이렇게 해서 물기 빼서 가위로 자를 거 없어요. 제가 큰 부분은 훑어냈으니까 이렇게 해서 탁탁 털어서 그냥 붙이시면 돼요. 제가 한번 붙이는 거 보여드릴게요. 여기 톳에 들어갈 걸 제가 그냥 썰었어요. 그냥 어, 양파 그냥 송송 한 반 개 안 되게 썰고, 무는 다른 때보다 가늘게, 이 톳에 들어가는 거는 얇게 치셔야 돼요. 손으로 그래서 얇게 쳤어요. 요거는 파 송송, 요거는 저는 매운 거 싫으니까 이거는 아사기 고추예요. 아사기 고추를 씨를 빼서 어슷썰기 하고, 요거는 피망을 넣었어요. 저는 매운 게 싫으니까 그렇게 했어요. 그렇게 해서 이제 양념을 할 거예요. 제가 여기다 대고 바로 양념을 할 거예요. 참치 액젓 한 스푼, 매실 액기스 한 큰술, 식초. 요거는 그냥 일반 입에 식초 아니에요. 세 개 넣을 거예요. 고춧가루 세 스푼. 어메, 여기다가 어머나 어떡해. 그 다음에 고추장은 한 스푼 넣을 거예요. 그리고 에이, 이거 나하고는 안 맞네. 깨소금 두 스푼, 계란 스푼. 그리고 요거 매실 조금 넣을게요. 아, 이거 매실이 아니라 미림, 미림, 미림 한 스푼 좀 안 되게. 요거 매실을 넣어도 약간 단맛이 조금 부족하잖아요. 부족하니까 저는 알로로스를 조금만 넣을게요. 한 스푼 정도만. 여기에서 이제 양념을 이렇게 내가 갤 거야. 근데 고춧가루를 내가 거기다 쏟아버렸네. 요렇게 같이 갤 거예요. 그래가지고 요거는 제가 지금 바로 먹을 거야. 이 해초류는 파란 거, 바닷거 이런 거는 초가 들어가면 누렇게 변질돼요. 그러니까 오래 두고 드시지 마세요. 요거 무채 깨소금 남은 거. 요거는 피망이에요. 청양 저희 매운 거 싫어서 요거는 요건 피망, 요건 팝 저기 아사기 고추, 파송송, 양파 반개 안 되게 요렇게 썰었어요. 그래가지고 요게 조금 싱겁다 하시면은 액젓을 조금 더 넣으셔도 되고 소금을 넣으셔도 되는데 참치 액젓 조금 더 넣으시는 게 더 좋아요. 제가 지금 이건 다 먹을 거니까 이렇게 했는데 초를 넣으면은 누렇게 변환되는 거, 변색된다는 거, 그거는 알고 계시잖아 다들. 요렇게 해서 톳이 요새 한창 나와요. 근데 텔레비에서 막 그러, 그렇게 방송하시더구만. 이게 사람한테 그렇게 좋고 갱년기에 좋고 뭐 다 좋다고 막 얘기하시더라고. 제가 간을 한번 봐서 싱거우면 조금 액젓을, 참치 액젓을 조금 더 넣을 거예요. 조금 싱거워요. 한 스푼만 더 넣어요. 그리고 제가 여기다 참기름 넣을 거예요. 지금 바로 먹을 거니까 두고 드실 거는 드시면은 이 참기름 조금만 넣어요. 두고 드실 거면은 참기름은 딱 드실 것만 덜어서 드, 넣으세요. 식초도 일반 식초 넣었어요. 그러니까 입에 식초가 아니에요. 그리고 매실 넣고 했으니까 뭐 시고 달고 뭐 이런 거는 본인 취향에 맞게 요렇게 요렇게 해서 톳무침 이렇게 한번 해서 지금 한창 나올 때니까 톳밥도 해서 드시면 맛있고요. 요새 이렇게 이렇게 한번 해보서 드셔보세요. 맛있어요.